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2024년 10월달 벤츠 대란이 있었죠. 특히 EQ 모델이 36% 할인을 하면서 정말 저희 오토브릿지의 전 임직원들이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대략 한 100대 가까운, 거의 100대 가까운 차량이 출고가 되기 때문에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좀 강력한 프로모션 때문에 EQ 모델들의 전 재고들이 거의 다 소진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EQE 모델만 소량 남아있는 상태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다 재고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쉽죠. 이런 찬스가, 이런 기회가 앞으로 다시 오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하고 계시고 저희 쪽으로 계속해서 재고가 있는지 문의를 주고 계신데 EQ 모델의 프로모션을 어느 정도 좋았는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달에 지금 요렇게 진행이 됐죠. 그래서 36% 할인이 들어갔고 지금 재고는 여기에는 뭐 2대, 3대 남아있지만 모두 완판이 됐고 EQE 350 모델만 소량 남아있습니다. 월 납입금이 EQA 250 Electric Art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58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와서 아반떼랑 비슷한 가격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란이 일어난 거고 많은 분들이 줄을 서 주셨습니다. 차량 하나당 10분 이상이 대기를 걸어 주실 정도로 좀 인기가 많죠. 아직 이제 차량을 선점하지 못하시고 출고를 못 받으신, 10월달에 출고를 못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서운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벤츠 쪽의 정보들을 좀 많이 수집을 해봤습니다. 11월 달에 EQ 모델이 소량 입고가 되는데요. 아마도 11월 달에도 지금과 같이 강력하지 않겠지만 20% 이상의 프로모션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정보를 저희가 입수를 했어요. 11월 달에 풀리기 시작하면 또 엄청난 대란이 일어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 저희 쪽으로 정보를 저희 쪽으로 예약을 좀 걸어주셔서 차량 입항된과 동시에 바로 계약을 걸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를 해놓는 겁니다. 11월 달 가서 입항 물량이 있네요, 재고가 있네요, 그러면은 어떤 모델이 있나요? 그 모델, 이런 모델이 있군요. 그러면은 서류 주고 계약하고 하면 늦습니다. 그렇게 되면 늦어요. 10월 달에도 경험하셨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진행된다면 늦는다는 거. 그러니까 저희 쪽으로 예약을 주시고 계약을 바로 할 수 있도록, 차량을 먼저 선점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며칠 안 남았죠. 이제 11월 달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11월 달에 입항 물량을 가장 먼저 선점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뭐 36%까지 이렇게 할인이 된다. 뭐 그건 보장은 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한 20% 이상의 프로모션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보거든요. 그것도 괜찮습니다. 20% 정도, 20% 이상의 프로모션이라 그러면 그것도 엄청 괜찮은 프로모션이거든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안타까웠던 게 EQE 모델입니다. EQE 모델이 배터리 이제 문제로, 파라시스 배터리 문제로 굉장히 좀 인기가 없죠. 근데 EQE 모델 진짜 좋은 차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국내에서 화재가 났던 거는 단 한 건이었고, 그 한 건이 이제 스프링쿨러가 작동이 안 되면서 굉장히 크게 불이 번진 거지, 스프링쿨러만 작동을 했다면 그렇게까지 큰 화재로 번지지는 않지 않았을까라고 전문가들이 추정을 합니다. 뭐 현대차, 뭐 GM차 이런 자동차들 저희가 자료 보여드리다시피 엄청나게 불 났습니다, 사실은. <laughs> 그리고 국내 배터리도 LG 같은 경우는 불 엄청 났죠. 그래서 꼭 파라시스 배터리 EQE 모델만의 문제는 아니다. 오히려 파라시스 배터리를 탑재한 EQE 모델이 화재는 단 한 건밖에 없었다. 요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EQE 모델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또 없어서 못 판 차가 있어요, 의외로. 마이바흐 EQS 680 SUV 모델입니다. 와, 이 가격이 2억이 넘는 차인데 물론 36% 할인을 해줬기 때문에 거의 뭐 1억 가까운 금액이 할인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들 찾으시는데 차량이 너무나 럭셔리하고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에서 진행을 한다? 이건 솔직히 개꿀이죠. 예, 속된 말로 개꿀입니다. 그래서 지금 투톤 모델 말고, 지금 투톤 모델이 2억 6천이고 원톤이 2억 3천에 2억 3천인데 요게 20%만 할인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마이바흐 EQS 모델 요거 이번에 놓치신 분들 저희 쪽으로 다시 준비를 해 주십시오. 미리 승인을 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미리 승인을 내놓으시면 차가 들어왔을 때 바로 잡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승인을 내보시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다. 지금 연락을 주셔야 11월 달 입항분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11월 달 프로모션이, 벤츠 프로모션이 이제 EQ 모델 말고 내연기관 차량들도 아직 나오지 않았잖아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11월 달이 아마 벤츠 쪽에서는, 벤츠 입장에서는 마지막 승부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2월 달에 프로모션이 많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12월 달 프로모션은 정말 비인기 차종에 재고 몇 대 안 남은 거를 마치 떨이식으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운 좋게 잡으시면은 뭐 그것 나쁘진 않죠. 그러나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옵션, 원하시는 트림을 잡으시려면 11월 달에 프로모션 나오고 움직이시면 역시나 늦죠. 11월 달 안에 출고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11월 달 프로모션 분명히 좋을 거니까 저희 쪽으로 미리 말씀을 좀 주시고, 가능하다면 모든 준비를 마쳐놓고 프로모션이 오픈되자마자 차량을 잡아오는 방법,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원하는 색상, 원하는 차종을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1월 달에는 비단 벤츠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11월 달에는 아마 BMW도 거의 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프로모션을 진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가 BMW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BMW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계셨다면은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미리미리 선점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이라는 게 참 달콤하죠. 예, 프로모션이라는 게 참 달콤한데 차량을 잡으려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에 사실 늦습니다. 그때는 준비된 자만이 큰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금융에 관련된 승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고 차량이 풀리는 즉시, 프로모션이 풀리는 즉시 선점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오토브릿지는 항상 가장 빠르게 벤츠와 BMW, 아우디의 프로모션 내용들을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